애플TV의 8부작 오리지널 드라마 파친코 1회에서 4회까지의 두 번째 리뷰로 명장면 순위 top 8 기가 막힌 오버랩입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댓글로도 얘기를 계속 이어가면 좋겠습니다. 일본의 역사 왜곡이 다시 이슈가 되는 요즘 이 드라마 한 편이 전 세계에 훨씬 더 큰 영향력을 끼칠 수 있을 듯 합니다. 그동안 과거와 현재를 오고 간 이유는 기가 막힌 오버랩을 이뤄내기 위해서였네요. 기가 막힌 오버랩도 언급해 보겠습니다. 4위는 선자 어머니가 주인공인 듯 합니다. 8위는 선자 아버지 친구의 뱃놀이 노래 장면입니다. 나라 잃은 서름에 순사를 쳐 죽이고 싶다고 말했다가 잡혀가면서 부르던 뱃놀이 노래, 에노야 야노야 뱃놀이 가잔다. 당시 엄혹했던 현실을 극명하게 잘 보여주는 장면이었습니다. 7위는 이삭과의 결혼 장면입니다. 반지하 교회의 숨막히는 분위기와 선자 엄마의 명연기가 잊혀지지 않는 명장면입니다. 6위는 선자의 아빠 훈이가 죽었을 때 애기 선자가 바다로 걸어 들어가던 장면입니다. 한때 내 팔자가 왜 이리 모진가 생각했지만 팔자랑은 상관없는 거더라. 내가 네 부모 될 자격을 얻어야 하는 거더라. 너도 그런 자격을 얻어야 하는 기다 라고 하던 훈이의 말이 가슴 절절하게 들렸습니다. 경희가 죽자 유골함을 안고 고국을 찾아온 선자가 비를 맞으며 바다에 들어가 울음을 터뜨리는 장면은 기가 막힌 오버랩 첫 번째입니다. 5위는 한수와의 이별 장면입니다. 선자의 임신 소식에 처음에는 좋아했던 한수가 우리 어머니는 언제 볼랍니까? 라는 선자의 말에 다 알고 만난 줄 알았다며 첩이 되어달라고 했을 때 선자가 거절하자 지금까지 다 계획이었어? 누가 돈 없는 병신 딸을 데려가겠어? 내 자식을 병신으로 만들지 모르는데 내가 자격이 없다고? 누가 누구 피를 더럽히는 거야? 라고 얼떨결에 독설을 해버린 장면입니다. 유부남인 한수 입장에서는 어쩔 수 없는 현실적으로 책임지려는 제안일 수도 있었겠다는 생각도 들던데, 앞으로 한수는 일본에서 남몰래 선자를 키다리 아저씨처럼 챙겨주고 일본의 패망을 예감한 후 선자 가족이 피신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등 악역은 아닙니다.
4위는 한수와 처음 만나 가까워지는 장면입니다. 특히 일본군 앞에서도 머리를 조아리지 않는 모습, 선자와 굴과 생선을 교환한 사람을 한수가 다그치자 우리끼리 찌끄레기 갖고 다투고 있지 않습니까? 라고 당차게 말하던 장면. 빨래터에서 한수가 바위의 동맹이로 영도, 일본, 미국을 그릴 때 일본 억수로 큰 나라라고 생각했는데 아니네. 우리가 겁낼 필요 없겠네. 우리가 이길 수 있겠네. 라고 말하던 장면들은 선자의 딱 부러지는 강인한 성품을 아주 잘 드러냈습니다. 3위는 여가수가 성악 울게 하소서를 부르다가 춘향가의 일부분인 갈까부다를 부른 후 자살하는 장면입니다. 결혼을 하고 일본으로 가는 배의 위칸에서 열리는 호화로운 연회에서 이렇게 흘러나오는 갈까부다를 듣고 쾌쾌하게 더럽고 물 한 모금 구하기 힘든 배 아래층에서 광부로 강제 이주당하던 한국인들이 박자에 맞춰 벽을 치던 장면에선 강한 전율이 느껴졌습니다. 여가수는 하얀 스카프를 어루만지고 갈까보다라는 노래를 한 점에서 사랑하는 사람이 일본에 의해 죽임을 당하자 따라 죽음을 선택한 것 같네요. 구독과 좋아요는 제게 사랑입니다. 댓글로도 얘기를 계속 이어가면 좋겠습니다. 2위는 선자와 선자 엄마의 이별 장면입니다. 선자가 일본으로 떠나기 전에 마지막으로 당시 일본에 착취당해서 정작 조선인은 먹을 수 없었던 우리 쌀로 밥을 지어 먹여 보내려고 선자 엄마가 찾은 쌀집 아저씨가 한 홉 더 얹어 세 홉을 주면서 선자 어머니도 무면서 서름 쪼매 삼키라이 라고 말하던 장면과 쌀을 씹는 장면에서 폭풍 눈물이 나더군요. 늙은 선자가 한국 밥맛을 잊지 못하는 장면은 기가 막힌 오버랩 두 번째입니다. 선자 엄마가 전 재산인 가락지를 주려 하자 선자는 한수가 준 금시계를 내보이며 괜찮다고 합니다. 여다 다 쏟아내고 가라. 거가가 흘리는 거 엄마 싫다 라며 선자를 배우나 하는 장면까지 감동과 눈물의 도가니탕이었습니다. 1위는 금자 할머니가 알박기 하고 있던 집 계약서에 결국 사인을 하지 않고 솔로몬이 밖으로 뛰쳐나가 빗속에서 미친듯이 춤을 추는 장면입니다. 오히려 할머니의 딸은 사인을 독촉하는 상황에서 고개 숙인 일본인들을 보며 할머니가 이겼다고 말하는 솔로몬에게 할머니는 자신의 아버지가 강제 이주당한 광부였고 일본 사람들이 한국 사람들을 바퀴벌레로 대해왔다며 핏방울 하나하나가 맞고 있는데 그래도 사인하겠니? 라고 묻는데 드디어 각성한 솔로몬이 하지 마세요 라고 말하자 할머니는 눈물 섞인 미소를 지으며 자리를 떠납니다. 쏟아지는 주변의 질책에 물컵만 바라보던 솔로몬은 컵 안 물의 파동을 느끼고는 갑자기 성공의 상징인 넥타이를 풀어 던져버리며 뛰쳐나가 비를 맞으며 영화 조커의 계단춤 장면처럼 춤을 춥니다. 컵 안 물의 파동은 갈까보다 노래에 맞춰 배의 벽을 치던 조선인들과 연결된 기가 막힌 오버랩 세 번째입니다. 지나간 과거이니 이젠 얽매이지 말고 잊어야 한다는 시선에 대해 오히려 과거를 제대로 기억하며 극복해 가야 한다는 뜨거운 메시지를 보내는 명장면이었습니다. 같은 시간 선자가 고향 영도 바닷가를 찾아 쏟아지는 비를 맞으며 바다로 걸어들어가 오열하는 장면은 바다에 들어간 애기 선자와 빗속에 춤을 추는 손자 솔로몬이 한꺼번에 오버랩되는 기가 막힌 오버랩 네 번째입니다. 극본, 연출, 연기 어느 하나 부족함이 없는 대단한 드라마네요. 5회부터는 한 회씩 리뷰를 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봬요. 안녕.